뭐야 이건? 아 왜 그래 진짜 나한테. 아 진짜 진짜 자꾸 자꾸 크로마키 개밥이 늘어나서 안 잊혀지잖아 사람들한테서.
아가님 얼마지 방송 크크.
그만 늘려요 제발. 아니에요 언니, 언니 같이 먹어.
개밥 추러스.
질 수 없다. 로즈가 먹는데 나도 같이 먹어야지. 질 수 없다, 질 수 없다 이거.
제목이랑 방송 카테고리 보니까 알겠네. 열심히 하십시오. 풀차자.
저거 나눠 먹어야죠. 아 근데 이거 합류할 자리가 없는데 이거?
아가씨도
난 그냥 여기서 로즈 엉덩이 만질래.
그러면은 나는 음 나는 포포한테 가서 포포 발 핥을래.
제목이랑 방송 카테고리 보니까 알겠네. 열심히 하십시오. 아가씨도 같이.
나는 이렇게 할래.
남이 나한테 먹일 바에는 내가 자발적으로 먹는다는 거예요. 이제 나머지도 해야겠지?
아 죄송해요. 잠깐만요. 뿌제가 관계자분들 제가 이러려고 시작한 게 아니라 그 아이돌인데 그 아이돌 그만할까요? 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아니 저희 컨셉 바꿀까요? 개그돌 할까요? 아 이거 어떡하죠? 이러려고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. <laughs> 이천이십오 년을 돌이켜보고 반성하게 되는 그런 영상이네요. 댓글 따스하고 편안한 날 되세요.
전에 멤버 전원 비명 지르는 밈을 반 거임.
<laughs> 그만해. 그만해. 제발. 아니 그러려고 시작한 거 아니라고요.